구보다 키시동경운기 K1에서 75구매문에 0105297xxxx 판매물품 구보다 키시동경운기 K1에서 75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기도 화성시 천매자 동양건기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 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소형 경운기라 작동하기 편하며 손쉽게 작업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7.5 마력 판매가격 150만원. 판매자 연락처 0 1 0 5 2 9 7 0 6 9 9 구보다 키시동 경운기 k 1에서7 5 판매합니다. 관심있으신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 t t p s i n b a r a m c o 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